1조 4000억 재산분할 최태원, 노소영, 8년 분쟁 승자는 최태원 SK 회장과 노소영 아트센터 나비관장의 이혼 소송 상고심 판결이 오늘 16일 나온다. 1심과 2심 판결 재산분할 규모 차이가 약 1조 3150억 원에 달하는 만큼 대법원의 판단에 눈길이 쏠린다. 16일 법조계에 따르면 대법원 제1부주심 서경환 대법관은 이날 오전 10시 최 회장이 노 관장을 대상으로 제기한 이혼 소송 상고심 선고기일을 진행한다. 2017년 7월 최 회장이 법원에 이혼 조정을 신청한 지 약 8년 3개월 만에 종지부다. 상고심에서는 최 회장의 SK 주식을 특유재산으로 볼 것인지와 재산 형성에 노 관장의 기여도 인정 범위가 핵심 쟁점이 될 전망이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. 구독 누르시면 새로 올리는 소식 빠르게 시청할 수 있어요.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습니다.